저는 봅니다. 엄청 궁시렁대요.
해를 품은 달 아세요?
암살.
대조영.
태조 왕건도
미스터 선샤인도 비슷한 장면 많이 나오고 사극을 만드시는 분들의 강박이 있으신 것 같아요.
사극을 만드는 분들이 역사적 사실이나 자료 같은 것들을 되게 불필요하고 걸리적거리는 걸로 취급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는 거예요. 과연 좋은 선택일까?
근데 뭐 사실 그거를 그렇게 생각하시는 작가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정도전 같은 경우는 되게 사료에 많이 기반했다고 하잖아요. 또 근데 그게 아니고 좀 더 역사적 상상력을 입히고 싶어하는 작가님들도 있고 뭐 그런 거죠 뭐.
그러니까 아예 저는 판타지면 완전 판타지로 나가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스달 연대기도 재밌게 봤어요.
아, 재밌습니다.
아스달 연대기 재밌었어요.
왜 웃으면서 얘기하시죠? 굉장히 무시하는 듯한.
아니, 재밌어서.
네.
지금 시즌 다음 시즌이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대잖아요. 기대가.
다음, 다음 시즌 꼭 나와야 돼요.
정말요?
이런 얘기 해도 되나요?
바쁘시죠? 바쁘죠?
아스달 연대기 그 왕좌의 게임 짝퉁 아니에요? 저는 짝퉁이라서 안 봤어요. 제가 왕좌의 게임 좋아하거든요. 왕좌의 게임 좋아하거든요.
예, 짝퉁이죠. <laughs> 그렇지만
아니 왜냐면 너무 똑같이 생겼어. 의상이나 이런 게 너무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은 참 잘못된 거예요.
어.
한국적 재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아니.
네. 뭐, 아무튼 저 재밌습니다. 재밌었어요.
근데 이게 아스달 연대기 같은 경우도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거 처음 보면서 사람들이 되게 막 욕했거든요. 처음 선전할 때 뭐라고 했냐면 우리 역사의 이전 시기, 선사시대의 일을 다뤘다, 뭐 이런 식으로 선전을 많이 했어요, 초반에.
근데 옷은 왕좌의 게임이고 막 존 스노우고.
근데 실제로 보면은 전혀 그런 거 신경 안 썼어요. 그리고 시대가 어느 시대인지도 모르겠어요. 서양인지 동양인지도 모르겠고 잡탕이에요.
아, 기본적으로 피가 보라색이에요. 그게 무슨 뭐. 피가 보라색이에요.
잡탕이에요.
그게 무슨 뭐. 그게 무슨 사극입니까?
그러니까 예,
그냥 그냥 그 판타지예요.
다, 다른 그
그냥 판타지로.
네.
센타우리별에 있는 외계 행성의 얘기죠.
예, 그래서 파란 색깔에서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결혼했는데 보라색이 나오는 이상한 과학적이지도 않은.
아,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이거를 그런 선사시대 얘기다라고 컨셉을 잡고 광고를 하지 말고 그냥 판타지예요 라고 했으면 훨씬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좋았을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그래서 아 하고 이렇게 걸리적거리다가 어느 순간 놨거든요. 저건 다른 행성 얘기야 이렇게 하면서 봤어요. 그래도 훨씬 재밌어요.
근데 사람들이 태왕사신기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허들이 허들이 낮은 거랑 똑같은 거죠. 태왕사신기는 대놓고 그냥 판타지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거는 판타지인 거 대놓고 얘기했지만 저는 보면서 제일 거슬렸던 게 그거였어요. 그 배용준이 광개토왕이잖아요. 근데 중간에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무기고를 막 이렇게 점검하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그게 다른 나라에 있는 이런 갑옷이나 무기 같은 것들을 막 이렇게 전시해놨더라고요, 무기고에. 쭉 이제 걸어다니고 있는데 한쪽에 서양 중세에 황금 갑옷이 걸려 있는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뭐 그게 말이 안 되면 그거 마법도 쓰는데 그걸 뭘 어차피 그냥 판타지인데 그게 왜 화가 나냐니까 그게.
네. 광개토왕이 사 세기 말에서 오 세기 초의 사람인데, 어, 아니 근데 거기 서양 황금 갑옷이 왜
어.
천년 뒤죠.
있냐고. 차라리 그냥, 그냥 다른 갑옷을 넣든가, 진짜 판타지 갑옷을 넣던가. 그러니까 그런 어설프게 섞여 들어가면은 몰입감이 확 깨지는 거지.
주몽이, 주몽에서 유화부인이 감자를 삶았거든요.
감자는 조선 후기에 들어온 거잖아.
주몽에서는 화약도 써요. 네.
<laughs>
폭탄도 만들어요.
정말 희한한 거에서 화를 내시네요.
감자는 감자는 조선 후기에 들어온 거잖아.
주몽에서는
저 관련해서 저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거의 제가 거의 십오 분 동안 말 한마디도 안 했었으니까.
아, 또 사극에 또 한번 참여한 적도 있지 않습니까? 음. 아, 예. 아, 예. 아, 단독으로. 아, 예, 때려주시죠.
야, 이때를 위하여
예, 예.
계속하세요.
모아놓고 계셔.
제가 이천구 년에 방영했었던, 다 보신 분은 거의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자명고라고 드라마가 있어요.
아, 나 그거 알아. 아, 맞아, 맞아.
자명공주와 낙랑공주가 나오죠.
음, 맞아요. 그거 제가 그때 그 참여를 했었어요, 그때. 예, 그때 군복무하기 직전이라서.
그거 안 떴잖아요. 어떻게. 어.
어, 근데 작가분이 그 옛날에 서울 천구백사십오를 했고, 그 전에
아유, 훌륭한 작품입니다.
그거 재밌었는데.
그 패션 세븐티즈 그 김민정 씨 나온 거, 이호원 씨랑 그거 했고, 그 전에는 이제 국희를 했던
어,
아, 쿠키, 쿠키 샌드의 그 쿠키 나 어렸을 때 봤던
분이었어요. 예. 음.
김혜수 씨, 김혜수 씨.
기억이 있어.
그, 네, 정성희 작가님인데 잘 지내시는지 모르겠네요.
시대극을 많이 하신 분이네. 네. 음.
인사 한번 드리는 게 아니고.
예, 음, 그러게.
영상편지라도 하나 주시죠. 예, 예.
아무튼 제가 나름대로 사료를 해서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잡아줬는데, 그분은 원래 낙랑이 되게 중국 쪽에 있는 걸로 생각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렇지 않다, 이렇게 평양 쪽으로 와야 된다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드라마가 이제 꾸려진 거예요. 근데 어, 시청자 게시판이 되게 난리가 났었어요.
왜, 왜요? 평양에 있다고?
아, 문제가 왜, 왜 낙랑군을 거기 갖다 놓냐 하면서 이거 무슨 식민사학 영향을 받았다 얘기도 있었고, 이제 거기서 그 작가님이 이제 저한테 얘기했던 게 이때 고구려가 어떻냐라고 해서 제가 되게 건달들처럼 얘기를 했어요. 예, 고구려 초기는 되게 건달들 같이 보면 된다라고 했더니, 그때 이제 문성근 씨가 그 호동왕자 아버지인 그 대무신왕을 했었는데, 근데 보면 되게 건달처럼 나와요. 뭔가 무슨 엄청난 위-, 원대한 목표를 꿈꾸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이런 거예요.
어.
뭐, 뭐 호동아, 뭐 아버, 이 아버지는 막 저 낙랑의 뭐 쌀들이 뭐 가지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정말 그냥 뭐 큰 목표가 아니라 진짜 거기에 대해서 좀 말들이 많았어요. 왜 고구려가 이렇게 큰 뜻을 가지고 위대한 나라인데 이렇게 무슨 건달 깡패 새끼들처럼 나오냐.
본인의 조언 때문이다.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그거 보면서 좀, 좀 안타까운 게 있고, 근데 이제 작가님이 그거를 끝까지 안고 가시고, 그래서 내가 어, 되게 좀
이제 와서 말한다. 나 때문이다.
근데 되게 좀 높게 봤어요. 높게 봤어요. 아, 과연 나는 작가면 저렇게 할까?
정리를 하면 이런 정리를 하면 이런 거네. 내 말을 들었기 때문에 훌륭한 작가다.
아니, 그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던 거는,
이제 그런 느낌입니까? 네.
나를 또 불러달라.
네. 네.
그러니까 좋은 사극이라는 거는 저는 극이기 때문에 좀 내재적인 어떤 접근을 해야 되고 극 자체가 잘 만들어지는 게 되게 중요한데 큰 틀에서는 그 정도는 해주면 좋다라는 거예요. 아무튼 그렇네요.
그 한국 전쟁을 다루는 영화를 찍으시는 감독 플러스 그 캐스팅하신 담당자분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왜 그 굳이 꼭 한국 전쟁 영화에만 헐리우드 유명 배우를 한 십 분에서 십오 분을 써요.
음. 음.
아,
아,
아, 아, 그거는
그래요?
맥아더 할 때 그 리암 니슨 쓰고
리암 니슨 인천 상륙작전에서.
아,
이번에 것도 장살이었나요?
예.
거기 스칼렛 요한슨 나와가지고 아 메간 아, 메간 폭스인가요?
메간 폭스, 메간 폭스.
예.
네, 트랜스포머 나왔던 분.
네. 갑자기 오셔가지고 맛있는 녀석들 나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아, 근데 이거는 이건 보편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 아니에요.
네.
왜냐면 그 영화를 만든 분이 가지고 있는 스타일인 거예요, 그게.
아니, 옛날에 저기 인천 상륙작전 관련된 영화 그 통일교에서 만든 것도 되게 유명한 배우
그래서
로렌스 올리비에라고 유명한 배우시죠.
썼어요. 예.
왜 그런 데다가 돈을 쓰냐는 거죠?
네, 예, 알겠습니다.
돈이 너무 아깝잖아요.
아, 아깝죠. 근데 그거는 옛날에 그 사례가 있는데 저거 있잖아요.
뭐예요? 아, 저기 클- 클레멘타인 스티븐 시걸.
아빠 일어나 아, 클레멘타인이라는 명작이
예.
스티븐 시걸 형님.
있잖아요. 예, 그런 식의 마케팅을 하기 위한
아, 시간이
다리 한 번 안 차시던
수단인 거죠. 예.
어, 마케팅 수단이죠.
아이키도만 하셨죠.
뭐 누가 나왔다, 누가 나왔다 이런 거 하면 좋으니까.
아이키도만.
음, 그래서 하는 뭐 되게 얄팍한 접근법인 것뿐이고.
김보성이랑 효도르도 영화 나온 마당에 김보성 씨가 나왔던 영화가 있거든요.
아, 효도로 나왔던 영화.
효도르, 효도르라고.
<laughs> 사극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예.
<laughs> 뭐 효도로
그렇죠?
아니, 제가 존경하는 분이거든요.
얘기하고.
예.
누구요?
김보성 씨를 존경합니다.
아, 아,
김보성 씨를 존경합니다.
뭘 존경해. 뭘 존경해.
예.
아니, 뭐, 뭐 사적인 인연이 있으신가요?
아니, 없어요.
아,
근데 어, 제가 좀 인생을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김보성 씨처럼?
의리 있게.
<laughs> 아니, 그러지 못하지만.
아, 이번에 이번에 대구 가서 막 그, 막 그것 때문에?
아니, 그분이 좋은 일 되게 많이 하세요.
아, 예, 예,
그래서
음.
뭐, 뭐, 그럴 수는 있는데.
나도 좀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하는 생각을 항상 하죠.
마무리. 고증과 관련해서 제가 또 생각나는 게 하나가 있는데, 제가 아까 고증이라는 게 방해물이 아니라 그게 대한 몰입감을 더 끌어올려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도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대표적인 사례를 응답하라 시리즈로 저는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잖아요. 그 당시에 실제로 사용했던 뭐 카세트 테이프라든지 앨범이라든지 막 그런 것들
건축학개론도.
예, 예.
잘 복원해서 놓으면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굉장히 즐거워하잖아요. 정말 저런 것 같다 하면서 뭐 불러일으키고, 그런데 그 와중에 중간에 이제 이상한 게 하나씩 꽂혀 들어가면 거기서 몰입이 확 깨지는 거예요. 저는, 저는 그때 뭐가 있었냐면 미팅을 나간 거예요.
그쵸.
미팅을 나가서 패스트푸드점에 가서 밥을 먹고 있는데 뭐라 뭐라 얘기를 했어요, 주인공이. 근데 상대방의 미팅에 나온 여학생이 어 정말요? 대박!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순간 저는 다
아, 그럼 몰입감이 깨지네.
아,
깨졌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대박이란 말 그때 안 썼거든요.
정말 희한한 거에 꽂히셔가지고
짱이야 뭐 이런 거, 캡이야 이런 거죠.
캡! 막 이런 거 했어야 되는데 대박 이러고 있는 거야.
캡이야.
그러니까 저게 뭐지?
아니, 이거는 약간 직업병이에요. 왜냐면 사실 저희 빼고는 다른 그 이렇게 전공자가 아닌 분들은 사극을 봐도 뭐가 몰입감이 깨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 별로 문제가 없는 거죠. 그 우리만 문제지.
그럼
<laughs>
오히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을 비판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로 좀 비판을 많이 받았죠.
우리가 그냥 안 보면 되는 건가?
팔십 년대를 어떻게 저렇게 밝고 명랑하게 그릴 수 있느냐.
낭만적으로 볼 수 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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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팔십 년대는 영화 천구백팔십칠의 분위기다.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비판이 좀 있었어요.
근데 저는 둘 다 그 시대의 한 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너무 그 시대 같아서.
그렇죠. 근데 일 년 차이니까.
같아요. 음, 이게 되게 엄혹했던 시절이라 하더라도 어떤 사람들한테 그때 굉장히 밝고 즐거웠던 순간이 없었냐면 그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런 것들은 모든 사회에서 같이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쪽을 더 조명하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저는 둘 다 가능한 얘기라고 생각해요.
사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의 시선이 그 시대에 살았던 제 시선이에요. 그 시대에 저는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이요. 이제 그땐 국민학교 이 학년이죠. 그때 우리나라가 올림픽을 하는 거가 너무 좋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뭔가 발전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이 정말 좋았던 그런 딱 그 초등학교 이 학년의 시선에서 그렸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웰메이드로 용의 눈물 같은 거 얘기하잖아요.
음.
근데 저는 사실 그런 사극 되게 불편해요.
어.
음.
저 그거 못 봐요, 오글거려서.
아.
저는 그런 전통사극 좋아해요.
그러니까 다들 구국의 결단을 하고 있잖아요.
아, 그런 면에서?
너무 진지하다.
어, 그, 아니 그 주인공을 미화하고, 아,
시종일관 진지한.
음, 맞아, 맞아.
이거는 기본적으로 우리 사극이 좀 지양해야 될 부분인데 다 선이고 다 합리화되고 좋은 사람일 거야 라고 한단 말이에요. 음. 사실은 그거는 우리가 좀 벗어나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음.
그런 면에서 정도전은 그러면 마음에 드셨겠네요.
정도전도 사실 솔직히 말 조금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사극인데 음. 아쉬웠던 거는 이성계 같은 경우에 사실은 왕을 정말, 그렇죠.
유동, 유성근 씨.
왕을 정말 하지 하고 싶지 왕을 정말 하고 싶어 했을까라고 생각하는 조선시대 연구자가 있어요. 만난 적이 있어요. 이거는 고려에 대한 충심이 있는 걸로 표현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정말 별 생각이 없는 거야. 왕이 되면 좋은 건데 안 되고 지금 이렇게 별 다섯 개 달고 있어도 좋은 거야.
음.
그런데 갑자기 정도전이 와서 막 왕 하라고 그러니까 어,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어, 그냥 이렇게 되는 걸 수도 있거든요, 사실은. 너무 그 주인공한테 너무 몰입이 되고 주인공을 연꽃처럼 생각하는 것은 조금 그렇지 않나.
음.
약간 이렇게 코스모스처럼 쫙 이렇게 사방에서 꽃이 피어날 수 있게 할 수 있는 것도 좀 필요하지 않나.
그죠. 근데 제가 강진우 선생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생각나는 게 있어요. 이거는 역사학자가 보는 사극의 문제점이라기보다는 우리나라 사극들에서 보이는 좀 그런 전형적인 캐릭터 만들기는 좀 벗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인데, 어,
사실 실제로 그런 거 말고도 되게 재밌는 캐릭터가 많은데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너무 완벽무결한 존재로 자꾸 묘사되는 게 저는 되게 싫어요. 그리고 제가 감정이입도 안 되고, 예를 들어서 주몽 같은 사람도 사실 주몽은 활을 잘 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거는 명확하고. 근데 실제 그 드라마를 만들 때는 활보다 칼 들고 싸우는 게 되게 많이 나와요. 제가 만약에 그런 캐릭터를 만든다면 칼싸움 아예 못하는 사람을 만들고 싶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활만 잘 쏘는 애. 이런 식으로 뭔가 결핍이 되게 크게 있는데 어느 하나 되게 잘하는 이런 식의 캐릭터를 만드는 게 더 재밌지 않을까. 그리고 또 뭐 광개토왕 같은 경우도 저는 엄청난 악당으로 만드는 그런 사극도 만들면 재밌지 않겠나 생각해요.
전쟁광.
그런 악당 같은 영토 팽창의 욕망에 사로잡혀 있는 히틀러 같은 광개토왕, 그의 압제에 맞서 싸우는 뭐 이런 사람, 이런 거 그릴 수 있잖아요.
아신왕.
예, 그런 것도 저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주인공은 너무 인격적으로 고결하고 능력도 너무 출중하고 그러니까 진짜 재미가 없죠.
이게 이런 거에 한국 사람들이 이게 반응을 하는 이유는 위인전 때문인 거예요.
음.
어렸을 때부터 아까 좀 위인전이나 이런 거 많이 읽으셨잖아요.
어, 어.
위인전의 기본 틀이 있습니다.
위대한 거? 어.
기본적으로 어렸을 때 집이 가난해야 돼요.
음.
가난을 딛고 일어나서 큰 사람이 되는 거.
맞아, 맞아.
이게 우리한테는 되게 아름다운 서사거든요.
그러니까요.
사실. 실제로 그 위인들의 과거를 뒤져보면 사실 그닥 어렵지 않았었던 위인들이 많아요.
아는 사람도 많죠. 예.
음, 많죠.
네, 근데 기본적으로 위인전은 그렇게 깔아줍니다.
그렇죠.
원래 부유해서 그냥 조금 더 부유해진 거야 이렇게 말하지 않거든요.
그럼요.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면. 사극 얘기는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니까 보는 사람도 있고 이제 최근 들어서 안 보는 사람도 있다. 어, 다 이제 다만 보면서는 다들 궁시렁은 된다.
예, 궁시렁은 어쩔 수가 없어요.
네, 궁시렁은 어쩔 수 없다.
직업병, 직업병.
직업병이다. 요 정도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건 사찰이야, 근데.
아, 이건 스- 이거 이거 이건 사찰.
이건 사, 이 정도 사찰.
약간 좀 스토킹 했어요.
아, 이건 이렇게까지
찾으면 찾을수록 되게 이상한 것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저희가 너무 몰랐던 것들.
이분 아직 이름을 말 안 했어요? 이분 이름이 뭐예요? 세종입니다.
세종이 성병으로 죽었다.
그거 진짜 아프다는데?
네.
미치는 질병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나도, 나 너무 끔찍한 거야.
저는.
다른
너무 비만이고 운동을 너무 싫어하고 하루에 네 번 식사를 했다고 해요.
하루에 다섯 끼 먹은 걸로 알아요.
지금 무슨?
아이, 저희.
좀 먹어봐야
아니 근데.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